이 녹내장이라는 말은 또 좀 더 생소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잘 알 수 없는 내용이고 또 환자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백내장이나 뭐 안구건조증 이런 건 안과에 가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지만은 녹내장은 사실 접하기 힘든 내용이고 녹내장하고 백내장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녹내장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이제 안압이 올라가 가지고 안구에 보내지는 혈류를 혈관이 눌려서 혈류가 공급이 안 되면서 시신경이 점점 점점 소실돼가는 내용을 갖다가 녹내장이라고 그러는데, 녹내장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녹내장은 아주 안압이 갑작스레 올라오는 급성 폐쇄성 녹내장이라든지 이런 폐쇄각 녹내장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있지만, 이제 정상 안압 녹내장이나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없습니다. 안압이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녹내장으로 진행돼서 수년에 걸쳐서 천천히 진행되다가 시야 손상이 많이 나타나고 시력이 막 떨어지는, 그제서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근시도수가 높은 분들이나 중국, 일본, 한국 이 3개국의 전 세계에서 정상안압 농도의 그 환자의 분포는 굉장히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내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굉장히 생소한 내용이라서 외래에서 이제 제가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그게 뭔데 난 잘 보여, 여태까지 잘 살았고 내가 뭐 건강검진을 하도 뭐 문제가 없다 그랬는데 그게 뭔데 그런 얘기를 하나, 이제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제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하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제 정상안압 녹내장 의증으로 와서 병원에서 확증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정상안압 녹내장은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목적이고, 일단 진행되면서 시야 손상이 온 경우에는 치료 후에도 시야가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 같은 거 받다가 찾은 경우도 운이 좋은 경우일 수 있지만 한 번쯤은 안과에 와서 정밀검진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